자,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서바이벌 팀 토이솔져 만년 부팀장 문양호입니다.
네. 마녀총무 배대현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아,
알고 있는 사람도 알고 계실 거예요. 알고 있을 거지만 한 번 더 모르는 분들 위해서 좀 한번 핸드건 파지법, 핸드건 파지법에 대해서 최신 유행 핸드건 파지법입니다.
음. 최신 유행.
최신 유행. 예. 이게 국제적인 트렌드, 월드 트렌드.
네. 음.
자, 우리 보통 요즘 영화 많이 나오죠.
그쵸.
드라마, 영화. 이제 총기를 다루고 이제 액션 최근에 뭐가 있었죠?
최근 뭐 존윅 3 국내 드라마 김수지인가요?
존윅, 근데 해외 영화, 국내 드라마도 있었지 않습니까? 김수지 나오는
아, 배수지.
배수지. 아, 죄송합니다.
네, 배수지죠.
<laughs> 죄송.
네, 배수지.
제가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배수지 그 베가본드.
아, 베가본드.
아, 예, 베가본드.
맞아.
예, 베가본드가 있었죠.
베가본드. 또, 그 다음에 또 최근에 그 왜 패러글라이드 하다가 북한에 떨어져서 하던 그 또 영화 하나, 드라마 있었죠.
아, 영화 아, 백두산.
말고. 아, 백두산 그 영화고.
네.
그 다음에 패러글라이드로 드라마 뭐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유명한.
패러글라이딩. 국내 <laughs>
사랑의 불시착. 사랑의 불시착. 와이프가 엄청 좋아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
최근 영화인가요, 이게?
영화 아니에요.
아, 드라마가.
드라마예요. 미국제 드라마. 아, 그거 감명 깊게, 아, 감명은 별로 안 깊었는데 좀 재밌게 봤습니다.
아, 네. 네. 네.
와이프가 보니까 리모컨 선택권이 와이프한테 있어요. 할 수 없이 봐야 돼요.
아, 예. 예. 그쵸.
그래서 봤습니다.
봐야죠.
거기 보면 그 옥의 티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많죠.
많아요. 근데 우리가 모를 때는 야, 멋있다, 짱 그랬는데 이게 조금 배우고 나니까 아, 저거 아닌데, 저게 아닌데.
네. 그죠.
그래서 그 중에 많은 옥의 티, 물론 뭐 열심히 잘했어요. 그게 많은 옥의 티 중에 하나, 핸드건 파지법. 자, 이거는 아카데미에서 나온 한 10년 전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칼파가 없어요.
네.
그래서 부득이 급하게 칼파를 붙였습니다.
네, 칼파.
칼라 파트.
칼파를 생활합시다. 네.
칼파는 생활하기 때문에 이게 10년 전에 우리나라 규정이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동용 14세 이하 아동용 그 총입니다. 지금 작동도 안 돼요. 나가지도 않아요.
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권총을 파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했죠? 옛날에 어릴 때.
옛날에는 이제 뭐, 자, 그냥 한 손으로 쏘거나, 그냥 한 손으로.
아, 그 반동 어떻게 제어해?
반동이라는 게 없었으니까요. 예.
아, 그렇구나.
실총을 쏴본 일이 없었으니까, 옛날에는 그냥 반동 없으니까 그냥 한 손으로 막, 영화에서는 이제 또
아, 그렇죠.
영웅 본색.
영웅본색 쌍권총. 근데 반동이 엄청 이게 심하거든요, 실총은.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한 손으로 쏘면 안 됩니다.
네. 네. 근데 장난감 총은 뭐 한 손으로 쏴도 되지 않죠?
장난감은 한 손 쏴도 됩니다.
잠깐만, 두 개를 잡고 한 손으로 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두 개를 잡고.
두 개까지는 모르는데, 뭐 장난감이기 때문에 이제 뭐 원이기 때문에 뭐 한 손으로 뭐 가능합니다.
네. 네. 자, 우리가 최근에 IDPA, 이제 인터넷에 구글에 한번 검색하면 나옵니다.
네. 네. 네.
IDPA를 좀 한 몇 년 또 연말을 좀 했어요. 그래서 좀 국내에 좀 잘 나가시는 분들 그 초빙해서 또 교육도 좀 받아보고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총을 퍼즐을 잘하고 나니까 게임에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많이 유용하죠. 엄청 유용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생각에 이 권총이라고, 이 핸드건이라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 자살용이다, 뭐 지휘관들 폼이다 그랬는데 존윅 영화 보면은 핸드건 하나 가지고 다 조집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이야, 이거 핸드건을 잘 배워보니까 이 하나만 해도 저게 라이플 안 부럽다.
라이플 못지않게, 그렇죠.
예.
예.
또 속도전, 또 CQB 같은 경우에는 라이플 좀 거추장스럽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뭐 권총 유저로서, 예, 권총을 얼마든지 재밌고 활기차게 핸드건, <laughs> 예, 핸드건 유저로서 얼마든지 권총으로도 이제 라이플을 제압할 수 있고 재밌게 게임을 뛸 수 있으니까요.
핸드건. 네.
네. 그러니까 한번,
영화에, 이제 드라마 영화에 보면은 옥의 티.
네.
첫 번째, 권총을 잡는다.
첫 번째, 네.
딱 총을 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 손가락이 들어가요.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야, 저거는 못 배운 사람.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군대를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손가락이 들어가요. 군대에서 별로 총소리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손가락.
자연스럽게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반드시 이거 해야 됩니다.
절대 안 되죠.
이거 딱 총을 잡는 순간 이렇게.
핑거 세이프티라고 하죠.
그렇죠.
네, 핑거 세이프티.
자, 탄창이 총알이 들어갔거나 안 들어갔거나, 아, 이건 장난감이군요.
네, 장난감이나 장난감, 장난감이.
아, 이게 안 빠지네요. 탄창이 안 빠지네. 여튼 탄창이 들어갔든 안 들어갔든 이렇게 해야 상대방이 긴장을 안 합니다.
그죠.
네, 상대방이 긴장을 안 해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손가락이 여기 방아쇠 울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그렇죠. 자, 이제 한 손으로 권총을 쏜다.
한 손으로 쏜다.
안 돼.
안 됩니다.
이게 우리가 저게 서바이벌 게임에 가서 이게 서바이벌 게임에서 쓰는 총들은 요즘 가스 블로우백, 이게 슬라이드가 후퇴했다 전진을 해요.
네. 네.
이게 반동이 이게 상당히 셉니다. 물론 실총 못지는 않은데 실총에 뭐 세 발을 피지만 이 장난감이라서 세 발을 피지만 여하튼 반동 때문에 제어가 안 돼요.
반동이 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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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들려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두 손으로 쥐는 거, 또 두 손으로 잘 잡으면 폼이 나요.
그렇죠.
이뻐.
폼이 나죠. <laughs> 멋있어.
멋있어. 일단 사람이 멋있어져요.
네, 멋있어집니다. 네.
총을 암만 옷을 잘 입고 멋있게 입고 와도 손가락에 이러고 있으면은 겁나게 후집니다.
없어 보이죠?
예, 없어 보입니다.
네.
아는 사람들 눈에는 아는 사람들 눈에는 없어 보입니다.
네.
자, 기존에 이제 두 손을 잡는 거 우리 어떻게 잡았습니까?
네. 두 손으로.
옛날에
옛날에.
이게 형사들 나오는 영화 드라마 항상 이거였어요.
네, 요거죠. 옛날에.
다 이건 줄 알았어요.
옛날에 그렇죠.
어떤 분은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laughs> 이거 멋있죠.
반동제어.
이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있어요.
이거 하다가 이거 대가리 빵꾸 납니다.
이게 네, 빵꾸 납니다.
머리 빵꾸 납니다. 이거 하다가 머리 빵꾸 납니다.
아, 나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있었죠. 요것도 이렇게.
<laughs>
<laughs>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눈탱이 밤탱이 됩니다.
장난감이라서 큰일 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아, 큰일 납니다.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총은 최신 트렌드.
네.
자, 오른손 이렇게 잡습니다.
네.
자, 됐죠? 엄지손가락 위로 올리세요. 그냥 편하게. 자, 검지손가락은 앞으로 빼고, 자, 손이 왼손 어떡하냐?
네.
왼손이 앞으로 싹 나갑니다. 이렇게. 자, 감쌉니다. 이렇게 감싸죠?
네.
왼손 손가락 다 올리세요. 감싸죠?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여기 싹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왼손 엄지손가락을 살짝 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됐죠? 자, 우리가 지금 이 장난감 총이고 지금 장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데, 주변에 사람이 있을 때는 특히 총구는 사람 방향으로 향하면 절대 안 돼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총을 이렇게 뽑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자, 뽑을 때도 이렇게 폭 뽑지 말고 멋있게 살짝 드라이브 지어서 싹 이렇게 나가요.
요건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뭐, 네.
다음에는 그 권총 핸드건 holster에서 뽑는 거, 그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쥐면은 가장 안정된 자세. 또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면은, 자, 평소에 이제 가슴에 붙이고 있다가 그 실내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해서 당길 수가 없잖아요. 부딪히니까.
그렇죠.
가슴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포시 붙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이제 조준해야 되겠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바로 나가는 거예요.
바로.
바로 나가면서 손가락이 싹 들어갑니다. 손가락이. 그 다음에 땡 쏘고 바로 손가락 빠지는 거예요. 다시 뒤로 나와요. 오케이.
네.
요거 계속 열고 있으면 사람이 긴장을 합니다. 오발사고 굉장히 많이 나요.
맞습니다.
이게 서바이벌, 네, 뭐 실전은 우리 안 해봤으니까 이런 장난감 가지고 무슨 실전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서바이벌 게임에서 벽 뒤에 사람을 조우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벽이 있어.
만났어.
그죠.
이 상태에서 그냥 딱 땡겨 그냥. 놀래서. 방아쇠 우레, 방아쇠, 이 손가락에 방아쇠 들어가 있으면 그냥 땡겨요.
네.
놀래서.
놀래서.
근데 이러고 있으면은 만났다. 어떻게 할 것 같아?
일단 그죠.
여유가 생겨.
일단 놀라고, 아, 하죠.
그 다음에 총을 확 쏘셔.
아, 아.
먼저 총을 확 쏘시고 방아쇠 들어가는 거예요.
네. 뭐. 참고로 이런 거 뭐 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그거 다 염두에 주시고요.
자, 항상 장난감 총은 이렇게, 장난감 총이든 실총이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파지법. 네, 항상 안전해. 네, 핑거 세이프티. 이거 기억해 주세요.
네. 참고로 또 저기 외국에, 특히 미국 가서 저기 우리 사격장, 저는 안 가봤습니다.
아, 예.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안 가봤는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저 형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저기 뭐 한국에서 왔다.
네.
아, 군대도 갔다 왔다.
네.
그러면 그럼 총 한번 잡아봐. 총을 준대요. 근데 핑거 세이프티가 딱 안 이렇게 딱 잡잖아요. 그러면 야, get out, get out here. 바로 쫓겨난다는 겁니다.
아,
자, 최소한 이건 합시다.
네.
핑거 세이프티.
최소한 핑거 세이프티.
그리고 사람인데 깔짝깔짝 이래 싸면은 바로 얻어 터지마.
아, 절대 안 됩니다. 네.
바로 막 기싸대기 맞습니다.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형들한테 바로 기싸대기 맞습니다. 난 안 맞아. 나보다 더 높은 형들이 요새 안 나와.
아, <laughs> 그렇죠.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 요새 안 나와.
아, 계속 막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댓글보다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 꼭 눌러주시면은 힘이 됩니다.
네.
자, 오늘 우리 뭐 배웠죠?
오늘은 권총, 핸드건 파지법.
핸드건 파지법의 핑거 세이프티.
파지법가 이제 핑거 세이프티. 네. 요거만 지켜주시면은 뭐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되고요.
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later.
See you later.